반지들을 까봤습니다. 탈목 맞추기 게임을 제안 주셨거든요. 목걸이 맞추기 게임을 제안 주셔가지고 요걸 한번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개 주셨고요. 이게 뭔지 맞추면 개당 이만 원입니다. 첫 번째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점괘로 보아하니 요 녀석의 팔자는 탄크레드다. 봐라, 탄크레드다. <laughs> 자, 다시 하겠습니다. 두 번째 목걸이 씹어봅니다. 바로 갑니다. <laughs> 자, 세 번째 목걸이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진짜 탄크레드. 진짜 탄크레드입니다. 아, 씨. <laughs> 진짜, 씨. 자, 마지막 거. 조금만 기운 좀 받을게요. 제발 이 목걸이 영감을 주소서. 아! 이 목걸이는 진짜 탄크레드가 확실합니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진짜 탄크레드입니다. 자! 아, 나 개 엉터리네 진짜. <laughs> 자, 어쨌든 서브 미션을 주셨는데 이거는 성공을 못했네요. 이제 본격적인 main let's get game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미션이 어떻게 어떻게 걸렸는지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탈목 나오면 성공, 실패 시 공포게임 정해주는 거 하기 삼십만 원 걸어주셨고요. 탈목 실패 시 혼자 불 끄고 공포 분장 후 공포게임 하기입니다. 공포게임 진짜 좋아하시네요. 그리고 탈목 성공 시 시청자 지정 공포게임, 탈목 실패 시 개그 분장하기. 일단 나오든 안 나오든 해야 돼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일단은 오늘 저의 승리를 기원을 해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진짜 끝났으면 좋겠어요. 바로 가겠습니다. 자, 우선은 열다섯 개부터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오늘 웃으면서 잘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부탁합니다. 제발.
Nope.
탄크레드,
Nope.
뒷달러,
Nope.
천사, 천사, 제발 부탁한다. 진짜 제발 부탁한다. 한 번만. 천사,
Nope.
탄크레드,
싸늘하다.
제발 한 번만 부탁할게 진짜. 제발. 헛! 헛!
찻!
꺼져.
<laughs> 녀석들 봐라. 아, 다크레드. 찻! 자, 몸풀기 끝났습니다. 결국엔 웃는 잔 나야. 허이! 이라타. 헤이! 또라타. 예!
안녕하세요.
아이, 미친. <laughs> 삼라타 뭐야, 이 도라이 같은 녀석아. 허이! 야! 야! 예! 예!
쭈빼기.
와! 와! 오, 진짜 악재 날라갔나 보다. 오! 얘들아! 디아블로 오픈하고 일 년 만에. 아씨, 진짜. 아, 아, 탈목 더 나올지 가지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아, 미션 감사하고요. 일단 성공 누르겠습니다. 자, 일단 미션, 미션 걸어주신 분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와, 미쳤네, 진짜. 그래, 나와야지. 아니, 근데 나올 때 됐어요. 솔직히 말해서 님들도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아, 너무 안 나왔잖아. 제가 하는 거에 비해서 너무 안 나왔잖아요, 지금까지. 디아하고 처음 먹은 거냐고요? 예. <laughs> 처음 먹었는데요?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뭐라 그랬어? 날아간다 그랬잖아. 진시야! 아, 일단 미션 걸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일단 모은 게 있으니까 어, 계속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이다. 자, 이제 탈목 몇 개 나온지 볼까? 원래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쉽다고 했습니다. 예. 저 나머지 십만 원 더 가지신다 보더라고요. 천사, 파탄, 한크레드. 와, 한크레드.
천사? 와, 한크레드? 한크레드? 이라타. 와, 대박. 케인한테 한번 가볼게요. 라고 했는데 케인이 없어요. <laughs> 케인을 못 구했다, 아직. 제가 빨리 할게요. 아, 이렇게 보는 것도 재밌죠, 뭐. 아니, 진짜 농담이 아니고 탈목 확률 미쳤어요, 진짜로. 야, 이거 방송각 알았으면 마지막에 나왔으면 진짜 대박이었겠다. 와. 와. 대박. <laughs> 와, 진짜 대박이다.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아니, 하나가 나올 거라고 난 생각을 못했는데? 야, 이거는 진짜 근데 너무 극악이다, 진짜. 진짜 제가 아, 막 앞에 어, 마구니를 막 보낸다고 개깝친 게 먹혔네. <laughs> 먹혔습니다, 야! 와, 진짜 게임 일 년 만에 이렇게 숙원을 이루네. 와, 초반에 끝날 줄 알았다는 콘텐츠를 일 년 만에 이루네. 이게 뭐라고. 아, 기를 너무 많이 썼네, 오늘. 와. 야, 저 혼자 해야 되는 거죠? 게스트를 부르면 안 되는 거죠?
Nope.
야, 성공했음에도 불구하고 데드 스페이스. 어, 진짜 나와서 너무 다행이다, 근데. 어, 너무 다행인 건 뭔지 아세요? 성공하고 공포게임 하는 거랑 실패하고 공포게임 하는 거랑 느낌이 너무 달라요, 여러분들. 이거는 아셔야 돼. 사람이 진짜 피폐해집니다. <laughs> 자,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 이렇게 찾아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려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그리고 다시 한번 미션 걸어주신, 어, 시청자 세 분 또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이렇게, 어, 후원해주시고, 이렇게 또 응원해주시고 하시는 분들 때문에 정말 방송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이렇게 또, 어, 너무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정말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또 이렇게 목걸이가 나와줘서, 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뭐 탈목대전은 뭐 이렇게 성공적으로 또 마무리됐고, 또 다음에도 다른 컨텐츠로, 어, 또 여러분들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방송에서 찾아뵐게요. 여러분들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상상상 상이었습니다. 따봉!
Eyes on my play. You say we need a change, and I feel that you mean it. But you're so right.
탈목 못 먹었습니다.
Not like we need them.